저희 기장사람들은 기장미역, 다시마, 멸치를 비롯해서 기장 특산품을 전문으로 생산, 유통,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보통 기장미역은 산모용이나 재래미역 그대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제가 이쪽 업계에서는 젊은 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른 방면으로 미역을 판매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4인 가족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하트 모양의 미역을 만들게 되었고요. 돌 답례품이나 기업체, 보험사, 증권사 등의 판촉물로 많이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쇼핑몰을 오픈했을 때는 자본금이 부족했기 때문에 다른 광고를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선택하게 된 것이 카페나 지식인 등의 답변 다는 거를 이제 홍보용으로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시간적으로 한계를 느끼게 됐었고 또 큰 효과를 사실 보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던 중에 네이버 검색 광고를 알게 됐었고요. 그 당시에 이제 20만 원 정도를 투자해서 처음에 광고를 시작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저한테는 그게 엄청난 큰 돈이었는데 실제로 광고를 시작하고 나니까 아무래도 게시판에 게시글도 많이 올라오고 회원수도 늘게 되고 또 주문도 많이 들어오게 돼서 저는 그때부터 네이버 검색 광고의 중요성을 알게 되고 꾸준히 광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에 일본 방사능 누출 사건 때문에 기장미역의 판매량이 많이 저하된 적이 있었는데요. 저희는 그때 어떻게 위기를 극복할까 생각하다가 역발상으로 기장미역 방사능이라고 검색하게 되면 기장미역이 오히려 방사능 해독에 좋다는 내용으로 검색 광고를 진행하게 됐었습니다. 그때 검색 광고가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힘든 시기에 저희 쇼핑몰을 잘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또 저희가 매장이 있긴 하지만 온라인 쇼핑몰 기반이기 때문에 쇼핑몰이 살아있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커뮤니티 쪽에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게시판에 문의가 오게 되면 열심히 댓글을 다는 건 기본이고요. 전화 문의가 오더라도 게시판 쪽으로 문의를 남길 수 있게끔 유도해서 쇼핑몰이 활성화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장미역, 다시마, 멸치는 물론이고 기장에서 나는 모든 특산물은 저희 기장 사람들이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